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이 내용은 모두 거짓이며 여기 나오는 인물들은 모두 제가 만든 것이므로 오해 없으면 좋겠네요. 어, 로아 실시간 켰잖아? 빨리 들어가야지. 안녕하세요. 제발 그 누구나 안 오면 좋겠네요. 아씨, 얜 또 왜 와? 응, 안녕. 빨리 자제 좀. 응, 구아 안녕, 안녕. 아, 진짜 슈엘이 때문에 구아가 일밥 못했잖아. 그나저나 슈엘 인티 실화임? 잘가. 아싸. 응, 그랬음. 아, 슈엘이 뒷담 시작하려고. 너도 같이 가실? 인정, 인정. 걔 못생기고 짜증남. 아, 근데 눈팅 누구냐? 빨랑 나와라. 야, 나 이제 끈다. 빠이. 슈엘이는 다음날 실시간을 키는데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기분이 안 좋네요. 모두들 안녕하세요. 하... 그게 다름 아니라 로아가 제 뒷담을 깠어요. 로아야, 너 어떻게 내 뒷담을 깔 수가 있어? 와, 어이없네. 아, 그리고 나 키폰이랑 녹화본 있음. 크크. 과연? 얘들아, 나와. 우리가 너 의심돼서 같이 짠 거야. 아, 그리고 너가 구아랑 효아 뒷담 깐 거 모를 줄 알았어? 진짜? 그러면서 나한테 덮어 씌우려고 한 거? 네, 됩니다. 난 십일녀야. 냉. 나도 사이다당. 누가 사과를 그따구로 해? 그리고 난 받아줄 맘 하나도 없어. 아, 할 수 없지. 너 저격 신고 그리고 쌤한테 이를 거야. 아, 네 친구들은 물론 그리고 너희 부모님 그리고 전교생한테 소문 이미 다 퍼졌어. 크크, 통쾌하다. 로아는 학교에 왕따를 당하다 학폭위로 강제 전학을 가게 되었다고.